수다로 여는 아침 탁합니다.
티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칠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 티키타카 스튜디오 시작합니다.
네.
예, 오늘은 행간의 발견 있는 날이죠. 어, 저 행간의 발견 있는 날 좋아요.
그렇죠. 음,
뭔가 이 저를 또 이렇게 생각하게 해주고 생각을 잠깐 이 정리하는 시간이 참 좋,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네. 음, 네네.
음.
저도 좋습니다. 아, 맞아요.
자, 오늘
지인분들도 이 행간의 발견 너무 좋대요. 어, 뭔가 이렇게 얻어가는 거 있는 날이잖아요.
음, 네, 그렇죠. 음, 음.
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좋아하더라고요.
아, 그렇군요. 네.
음. 자, 오늘 또 우리 타카님이 읽어주시죠.
예, 예, 예. 그럴까요? 하루는 변수와 함께 시작됩니다. 우리 인생 진짜 예측 불허죠. 뭐 하나 예상대로 흘러가는 날이 없습니다. 갑자기 내리는 비처럼, 갑툭튀 이슈처럼, 사람 마음처럼 말이죠. 이 변수들을 하나하나 통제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내 쪽의 변수부터 줄이시기 바랍니다. 내 쪽 변수를 줄이면 바깥 상황이 뒤집혀도 나는 흔들리지 않거든요. 주역에는 세상엔 변화의 패턴이 있다고 말합니다. 그 패턴을 읽고 흐름을 예측하고 그 흐름 속에서 내 움직임을 다듬는 것. 이게 진짜 운명을 읽는 기술입니다. 우린 자꾸 뭔가를 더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덜 하는 겁니다. 감정 덜 쓰기, 불필요한 소비 덜 하기, 의미 없는 관계 덜 만나기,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책 읽고 방송하고 글 쓰고 강연하는 규칙적인 삶에는 끼어들 수 있는 변수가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하루하루가 평화롭죠. 성경, 불경, 도덕경, 역경, 이 모든 고전에서 말하는 경은 결국 길입니다. 규범이고 원리죠. 그 길만 잘 지키면 인생은 덜 흔들립니다. 내 운명 누가 정해주는 거 아닙니다. 내가 얼마나 많은 변수를 줄였느냐가 내 운명을 결정짓습니다. 이 글을 디제이 래피가 썼다고요?
네. 이분이 그 이런 이쪽 주역, 어, 이런 쪽 하는 분인데, 어, 되게 글을 좀 재밌게 쓰시더라고요.
네. 아, 네. 네. 음.
어, 그래서 오늘 한번 갖고 와봤는데 어떠셨어요?
아, 그럼 이분이 이거, 이런 걸 랩으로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? 왠지 그, 오, 예, 어, 괜찮네.
어, 그렇죠. <laughs> 어, 우리 타카님도 뭐 한때 하셨잖아요.
네. 아, 제가 랩, 아, 랩을 했나요?
누구죠? 그 사람?
예.
장기하, 장기하.
예, 장기하. 예, 장기하의 노래 한때 연습하고 그랬는데, 네.
네, 장기하. 네네. 그렇죠.
맞아요. 지금 여기서 보면 막 저는 키워드들이 재밌더라고요.
음,
뭐 변수, 상수 이런 것처럼 변수 나오죠.
음, 예, 예,
또 여기에 보면은 더하기, 더, 더하기, 덜하기, 그리고 패턴, 흐름, 예측, 그리고 경은 길이고 규범이고 원리고 이런 말들이 어, 간단간단하면서도 쉽게 써진 글 같아서요.
예, 음, 음, 네, 네.
음, 의미는 되게 깊죠.
그리고 저는 이제 읽으면서 우리의 인생은 어쩌면 변수와 상수 사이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?
음, 음,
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어, 사실 인생은 여기서 지금 디제이 래피가 말한 것처럼 어, 변수의 연속인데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욕심이나 이런 건 항상 상수이기를 원하는 거죠.
그렇죠. 음,
딱 정해져 있고 어, 예측 가능한 그런 상수들.
음, 음, 음,
어, 이러기를 바라는 거죠. 근데 늘 그 상수가 있었으면 하는 자리에 변수가 있으니까 이게 유동적이란 말이죠.
음, 그렇죠.
그리고 통제할 수 있는 것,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예, 자꾸 막 섞여 있으니까 어, 사실은 그래서 변화무쌍하고 재밌잖아요.
음, 음.
그게 우리의 삶이 아닌가?
뭐, 그, 그건 그렇죠.
예.
그죠?
네네.
그래서 결국은 보면 저는 이제 이 삶도 다이어트가 필요하구나. 어, 감정도 다이어트하고, 소비도 다이어트하고, 어, 그리고 관계도 다이어트하고, 뭐, 이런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.
아, 네. 네. 예. 실, 실제로 다이어트도 좀 필요합니다. 아, 자꾸 몸무게가 늘어가지고요. 네. 어, 그런 생각 하시는 분 지금 많으시죠?
어, 어우, 많으시죠.
예, 찔리죠? 예.
많죠, 많죠. 아마 지금 또, 지금 이제 그게 여실히 드러나는 계절이잖아요. 바야흐로.
그렇습니다. 네, 네.
그래서 아무래도 온갖 다이어트들이 다 지금 필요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.
음, 네.
또 한편으로는 결국 자기가, 그러니까 내 쪽의 변수부터 줄이는 거, 어, 요 부분이 사실은 여기에 키 메시지 같아요.
음, 음. 네, 네, 네.
음, 음, 음.
어, 뭐 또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는요, 이 변수가 있는 삶을 즐기는 분들도 있어요. 아주 모험심이 강하고, 아, 이번엔 또 뭐가 올래나?
그렇죠.
막 이러면서
음, 음. 맞아요.
<laughs> 이런 분들도 계시고.
상수만으로는 지루해하고, 음, 어, 그래서 아마도 사람마다 다르긴 하나, 아, 궁극적으로는 뭐 자기 운명 자기가 정하는 거다, 뭐 이런 얘기 같아요.
네, 네. 예, 예, 네, 네. 네. 그리고 맨 마지막 이제 좀 후반부에 나와 있는 이 말도 좀 인상적인데, 그래서 뭐 성경, 불경, 도덕경, 뭐 역경, 어, 여기서 경이라고 얘기하잖아요.
음, 음, 음.
결국 그게 말하는 게 길이라고 하는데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네. 음.
이 경을 잘못하면 경을 친다.
경친다, 이러려고 그러셨죠?
에, 경을 친다.
어, 어디 가겠어요.
네, 그래서 예, 경치지 않고 경, 경구로 삼는 어, 그런 삶이 돼야 되겠다.
어, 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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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생각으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.
그렇죠.
음.
저희는 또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제 강의할 때도 그 얘기를 했는데, 어, 좀 가볍게 얘기하면 말장난, 좀, 좀 고급지게 얘기하면 언어 유희, 이거를 사실 너무 즐기잖아요.
네, 네,
음, 근데 좋은 것 같습니다. 맞아요.
네.
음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또 의미 있는 하루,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. 저희는 또 인사드릴게요.
네, 네. 경치지 마시고요. <laughs> 지금까지 저는 티키였고요.
저는 타카였습니다.
내일 뵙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